청바지. 짠. 뭐야? 뭐 샀어?
아, 이거.
그거 왜 샀어?
뭐야 그게?
이거 윷놀이다, 윷놀이.
이거 아니,
저도 있어요.
<laughs>
이거 있잖아.
저도 있어요.
어, 아, 나 미역이 건 안 받고 싶다.
아, 왜요? 이거 엄청 좋은 거예요.
너 뭐 사왔냐? 너 다이소에서 샀냐? 나 다이소에서 사왔는데.
너무하네 이거.
아, 다이소에서 샀다고?
나 너무하네.
아니 다이소에서 진짜.
나 얘 거 안 받을 거예요.
아, 진짜 짜증나.
아니 나 8,000원이에요.
빨리.
8,000원.
야,
뭐 하는 거야? 죽은 줄 알았어. 심한 걸 펄이 날아가 있네.
기침하면 털이 날아가는 거야. 미치겠다. 나 이제 일로 지나가는 건가?
여기야.
오, 오.
대가야, 대가. 맞아. A4 용지에
각 뭐예요, 각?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저 포장지라고요.
포장이었어. 가.
바로 각 뭐예요?
이거 내가 직접 포장한 거야.
저도 직접 포장했어요. 직접 담았어요, 저도.
어, 이거 진짜 갖기 싫어. <laughs>
아, 너무해.
아야.
왜? 진짜 개쩔게 사왔는데.
제가 제일 잘해왔어요. 이거.
미?
이뻐요, 우비.
실장님 남성용이야.
아니, 106?
아, 네가.
야, 진짜 레알 성의 없다.
뭐야, 뭘 성의 없어.
아.
와, 165에 170짜리 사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그거요. 그 발버스본 노폐물 빼주는 거.
아이고. 이게 두 개야? <laughs> 아, 아, 고마워.
표정이 너무 심각한데.
와, 박수.
아,
좋겠다, 미역이.
아, 쩔어요.
아, 실용적이다.
와, 우비.
아니, 야, 나비 진짜 좋은 거거든?
아, 이게 뭐예요?
아니, 뭔데?
아,
아, 이거 사느라 1시간 차 타고 갔어.
헐.
뭐냐, 이거?
뭐야? 행거 아니야, 행거?
아, 근데 이거 뜯으면 못 갖고 가잖아, 지금.
아, 뜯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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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뜯어.
이거 줄게, 쇼핑백.
쫙, 쫙 뜯어, 쫙, 쫙.
아니, 근데 <laughs> 이게 더 성의 없어.
뭐야?
어,
아, 진짜 너무하네.
야, 차라리 이게 낫지.
야! 이게 얼마나 재밌는 건지 알아?
이거 집에서 하셔?
어, 차라리 윷놀이가 나을 뻔했네.
아니, 이게 얼마나 재밌는데요?
우와.
아니, 차라리 우비랑 발거스본이 낫겠다, 진짜.
한강 가서 해.
둘이 잘 주고받았다.
<laughs> 뭐라고요?
너무 다, 둘이 서로, 서로 잘 주고받았어.
야, 나 차라리 내게 더 좋고.
난 차라리 내게 더 낫지.
아니,
너 저에게.
풀어봐.
빨리 뜯어봐. 야, 너 진짜 뭐 초 이런 거 아니에요?
진짜 이거 진짜 좋은 거야. 진짜 좋은 거야. 대박이야. 뭔지 맞춰봐.
시계.
시계?
양키 캔들 2,000원짜리.
양키캔들? 너는 뭐 같아?
어,
<laughs> 맞춰봐.
지우개인가?
지금
지우개가 왜 이렇게
빨리 풀어봐, 풀어봐. 이거 진짜 좋은 거야. 야, 너네 진짜 성의 없다, 얘들아.
뭘 성의 없어요. 아, 진짜 억울하네.
음.
다이소에서 한 시간 있어봤어요.
한 시간 동안 저거 살라.
<laughs> 고민했다고 고민. 그릇을 사갈까? 뭐가 적당히 쓸모없고 적당히 쓸모가 있을까? 이러면서.
찢어, 찢어.
찢어요?
어.
왜 이렇게 이게 싸요?
와.
우와, 다 이래서
아, 네, 네, 네. 근데 제가 버릴 뻔했는데.
<laughs> 반응이 깨끗이.
야, 나도 찍을게.
야, 근데 진짜 좋은 거다. 나 이거 하나 살려고 그랬는데.
그치?
얼마예요?
8천 얼마야.
왜 이렇게 싸?
여기 자주에서.
오.
아, 자주 가서
어?
너는 뭘까?
사야겠다.
이번 주 브이로그에 자주 자연주의 어쩌고 이렇게 나왔었는데?
어, 맞아. 어, 뭐야, 왜 이렇게 쬐끔해.
내가 말했잖아요. <laughs> 뭐 샀어요?
어, 어,
이방인.
아, 근데 약간 고모님
어.
잘
맞춤형 아니에요, 그거?
하나 더 있어요.
골랐다. 하나 더 있어?
이거 다 읽고 그거 친구한테 선물해주세요.
이거 외국
<laughs> 졸라 귀여워. 이방인.
시력 나빠지겠다.
아, 이 방이 조그만 거랑
야, 잘 골랐다. 어, 너무 다행이다. 너무 마음에 드네.
우리 둘 너무 잘 주고받았다.
너 막 술 마실 때 이렇게 뺏겨졌냐고.
<laughs> 어머나 세상에.
<laughs> 아이고. 그러고 그랬어요.
야, 배워야겠다.
제대로 틱톡 버렸네. <laughs> 고모님 배워도 쓸 남자 없잖아요.
<laughs> 은근슬쩍 하는 게 포인트예요.
야, 있어, 얘들아.
어?
있어요? 어머.
진짜요?
아니, 없는데. <laughs>
뭐 하는 거야?
오,
어떻게 감으신지 모르겠어.
아, 오, 우와.
그런 건가요? 아, 반지가 잘 어울리시네요.
하지만 네 번째 손가락이 아니지.
구경해, 얘들아. 아, 이 새끼는 <laughs> 진짜.
<laughs> 계속 때려.
아, 짜증나.
저도 없어요. 괜찮아요.
잘 어울리는군요.
그러게요. 그게 언젠간 네 번째 손가락이 되겠죠.
아, 조용히 해.
<laughs>
진짜.
돈 있어?
어? 난 없지. 난 아직 할.
보고 너무 행복해하는데요.
어, 신분증?
잠시만요. 패딩 안 있어.
웬일이야.
제 앞에 있어서 넘치면 안 되잖아요. 이거 너무 많이 들어.
그러게 어제 술 적적적.
아니, 비눗방울이 너무 무거워서 떨리는 거거든?
어.
아, 이게 너무 높.
그럼 세 개로 하자.
이러면 되지.
오, 저기 소주 하나 더 들어가고.
아니, 안 들어가. 어, 아, 너 손 떨려요.
아이고, 저기요.
왜 치세요?
저 몰라요, 저기.
아니, 쳐요? 어? 뭐야?
다 죽었네, 다 죽었어. 회장님 그렇게 운동을 열심히 했어야지.
아니.
그래.
오, 쟤는 어떻게 할 거야?
저거 망했다. 저거 맨날 소주야.
나 이거 먹을래.
개망했다 저거.
아,
동섭이 거.
다음에
지금은?
청춘은.
바로.
지금
청바지다.
<laughs> 이게 뭐야?
원래 되게 신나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너 이렇게 신날 것 같아. <laughs> 너무하잖아.
너무 신나겠다.
모자이크.
포토샵으로 채우세요.
아.
그런 고급 기술을.
동섭이.
저 모자이크 해줬다면서 그냥 절고 그대로 나와요.
야, 얘 얼굴 가려진 거 봤지, 미호가?
너무하잖아요, 진짜로.
완전
내가 블러 처리해줬다고.
전혀
아, 여기 오늘 와인 한 잔이라는
여기 3층에 보드게임, 아, 룸카페구나. <laughs> 짐이 왜 이렇게 많으세요?
왜 그러셨죠?
친구가 선물이에요가 넣었거든. 이게 내 거지.
와, 맛있겠다.
치워드려요?
플래시 터져도 돼요.
요즘 휴대폰에는 야간 모드라는 기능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뭐야?
진짜?
아. 어우,
아, 배불러.
진짜.
뭐 웃어? 왜 웃냐고.
아, 무너지는 것도 찍겠다.
이거 이어. 네. 그만할래.
왜 찍어요?
잘 가라고 인사 중.
잘 가.
잘 가.
미호가, 가지마. 미호가.
잘 가.
<laughs> 잘 가.
가요, 저희도.
그거 있잖아. 아, 이거다. 장수 막걸리.
어, 힘들어서.
흔드나요? 제가 흔들게요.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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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아, 오늘
짠.
뭔가 인트로가 반복되는데. 아, 막국수 먹으러 갔다. 오죽헌 갔다가
오죽헌 갔어?
아침으로.
좀 외진 곳에 있었어. 막 택시 타고 가야 되고 그래가지고 힘들게 막 갔다가 그랬다? 그래서 사가지고 왔는데 별로 기대는 안 했지. 그냥 빵인데 뭐 먹물 치즈 식빵 이런 거야. 그거 요만해.
응. 조그매? 맛있지 않니? 근데 나 가끔 드는 생각인데 우리는 왜 만날 때마다 술을 먹지?
오해야, 윤이야.
오해야?
우리는 공부도 하고 게임도 하고 이력서도 쓰는데 그 중에 한 가지일 뿐이야.
찍어줄까?
어, 아니 괜찮아.
응?
맛이 어떠세요?
미미.
미, 미.
미미. 미미.
분짜 두 그릇 시킬까?
아니면 분짜랑 뭐 쌀국수 이렇게 하거나 국물 있으니까.
띵동! 띵동!
땡동 땡동.
발샷. 수연이.
맨날 반샷만 나오고.
거기서 맨날 나오는 발샷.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야, 이거 좀 보자. 분짜 하노이? 이것도 뭐 먹을까? 분짜 여랑 분짜 하노이랑 뭔 차이야? 들어가서 물어봐야지.
그러게. 어.
반새우 맛있네. 반새우도 먹을까?
어, 반새우 맛있겠다. 나 안 먹어봤어, 반새우. 근데 내 친구가 맛있다고 막.
일단 들어가. 네 친구가 뭐라고?
맛있다고 막.
아직 안 열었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열었나요? 예. 아유.
음,
우리가 너무 일찍 왔나? 아, 여기. 배고파요. 오늘 연이는 한 끼도 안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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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드세요.
와우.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아추, 아추, 아추. 야, 여기서 사갈래?
응?
사서 갈까?
사서 어디?
어떻게
<laughs> 여기서 먹고 가자.
자리 여기밖에 없네.
김 꼈어. 마카롱.
어, 무려 나이키야, 로고가.
고장나. 우리가 타면 고장나.
아, 나이키가 아니네?
가자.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추워.
집에서 느껴보는 간이 홈카페.
귀엽다.
귀엽죠?
잘라요.
이제 이 친구를 반토막 낼 거예요.
잘 잘릴까?
너무 잔인해? 그래, 딴 거부터 할까?
찍어버려.
찍어버려?
어, 안녕.